어떤 방에는 한 사람이, 어떤 방에는 여러 사람이 함께 있다. 갑자기 방문 틈으로 새어 들어오는 연기. 혼자 있던 사람들의 칠십오 퍼센트가 이 분 내에 신고. 여러 명이 함께 있던 방에서는 한동안 아무도 나서지 않았다. 육 분이 지나서야 들어온 신고. 신고한 사람은 십삼 퍼센트. 남들이 가만히 있기에 나도 별일 아닌 줄 알았다. 함께 있던 사람이 많을수록 분산되는 책임감. 내 일이 아니라고 여기게 되는 방관자 효과. 이것은 천구백육십구 년 미국에서 있었던 심리학 실험이었다. 하지만 과연 실험실에서만 일어나는 일일까? 이천십팔 년 오월 우리 교실. 한 친구를 둘러싼 여러 명의 친구들. 어깨를 툭툭 치거나 욕설을 하고 돈을 빼앗고 사이버 폭력으로 이어지는 괴롭힘. 이 사실에 대해 가장 잘 알고 있는 것은 삼십 명의 우리 반 아이들. 그러나 말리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당할 만 했으니까 당하지. 상관없어. 나만 아니면 되니까. 괜히 참견했다가 나한테 불똥이 튀면 어떡해. 이건 아니잖아. 그렇지만 내가 나선다고 해결되지도 않을 텐데. 삼십 명의 방관, 삼십 명의 침묵이 허락한 학교 폭력, 그리고 침묵 뒤에 남은 상처. 내가 도왔다면 달라졌을까? 우리는 왜 용기를 내지 못했을까? 그 작은 용기를 모아 우리가 함께 나섰다면 어땠을까? 녀석에게 필요했던 건 아주 작은 것이었을지도 모른다. 그건 멈추라고 외치는 우리의 목소리였을 것이다. 나비의 날갯짓이 지구 반대편으로 가면 태풍이 된다. 거대한 태풍을 일으킨 것은 작고 연약한 나비의 날갯짓.
큰 변화를 이끌기 위해 필요한 것은 나의 작은 실천. 하지만 나 하나 행동한다고 세상이 바뀔까? 학교 폭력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선생님도 부모님도 아닌 우리의 작은 용기. 놀림받는 친구를 보고 웃지 않기. 싫어하는 별명 부르지 않기. 친구가 괴롭힘을 당할 때 모른 척하지 않기. 침묵을 깨고 목소리 내기. 나의 목소리가 모여 세상은 변화의 힘을 얻는다. 학교폭력, 우리의 작은 실천이 모이면 막을 수 있습니다. 학교폭력 신고상담 국번없이 일일칠.